네, HLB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특이 동향 있는지 좀 뉴스 플로우를 좀 먼저 살펴보겠고요. 어, 보시면은 뭐 간암, 간암 신약 미국 에프디에이 허가 초읽기다, 승인 확신 이유는 이라는 예, 기사가 좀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. 어, 생, 환자 생존기간 예, 이십삼 점 팔 개월로 업데이트 전망이 되는 부분, 허가 시 적응, 적응증 예, 확대 예, 가능성도 좀 열려 있다라는 부분, 어, 이미 다 아시는 부분이고요. 어, 관련해서 아무튼 회사에서 어, 준비를 좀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 예, 그런 상황입니다. 어, 우선은 이 뉴스도 뭐 안 나왔던 뉴스는 아니고요. 기본적으로 일단은 골격은 예, 갖춘 예, 그런 똑같은 예, 어, 뉴스 정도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어쨌든 중요한 거는 회사에서는 그 일정에 맞춰서 어, 준비한 대로 진행을 잘 하고 있다. 아, 이 정도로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먼저 일단 어, 장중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요. 어, 외국인 예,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또 특이한 점, 기타 법인에서 열한 시 이후에 예, 물량을 좀 담고 있는 예, 그런 상황이고, 뭐 물론 가집게, 가집계이기 때문에 예, 장 마감하고 어, 수급이 다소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, 프로그램도 한번 좀 살펴보면은 순매수가 아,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왔다 갔다 한 예, 그런 상황인데, 어쨌든 다시 오장 들어서 수급이 어, 프로그램 수급 예, 유입이 되고 있는 예, 쪽으로 좀 체크가 되고 있고, 어, 일별로 좀 봤을 때 다시 한번 예, 강하게 좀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되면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예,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다음 수급을 좀 본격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외국인 수급은 먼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월 이십오일부터 해서 삼 거래일 연속으로 일단은 매도 물량이 좀 나왔지만 어, 금일 장중에 순매수가 좀 지켜주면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예, 백육십칠만 주가량 예, 순매도 우위를 좀 여전히 나타내고 있고, 개인 수를 좀 보시면은 어, 매수, 매도 어, 이런 식의 좀 반복된 예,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전반적으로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어, 백팔십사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예, 기간 수급도 좀 살펴보면은 예, 그 사월 십이일부터 해서 아, 사월 십오일부터 해서 점진적으로 매수세 유입이 되고 있는 예, 그런 상황이고요. 수급 최근에도 좀 개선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예, 금융투자라든지 또 연기금 그런 쪽에서 매수 물량 점진적으로 좀 유입이 되고 있고, 또 말씀드렸다시피 예, 기타 법인 쪽에서도 매수 물량이 좀 유입이 되면서 수급은 어, 상당히 좋은 쪽으로 좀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외국인 뭐 기관 어, 순매수에다가 프로그램까지 예, 매수가 좀 유입이 되면서 어, 십만 원 이상에서 어, 좋은 흐름, 견조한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예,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다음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, 월봉 때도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말씀을 드렸죠. 시가 회복한 부분, 그리고 아랫꼬리가 좀 길게 달리고, 어, 월봉상에서요. 네, 어, 오, 오, 어, 월봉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선, 예, 파란 선이 있는데 얇은 선이죠. 어, 급등 차트에서 이 선이 깨지지가 않는다라고 하면은 추세 연속적으로 좀 움직임을 가져가는 경향이 큽니다. 예, 이런 부분을 좀 봤었을 때 조정도 잘 이쁘게 잘 받았고, 또 시가, 어, 회복을 하면서, 어, 직전 예, 삼월 달에 있던 예, 캔들도 지금, 어, 고점을 좀 넘어선 예, 그런 상황이고, 추세 상당히 좋은 쪽으로 좀 반영이 되고 있는 예, 그런 모습입니다. 예, 여기에 또 주봉상 한번 더 살펴보시면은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. 그리고 한 번씩 예, 조정을 좀 깊게 받는 예, 그런 모습도 좀 보여줬었는데, 이런 부분이 다 매물 소화하는 예, 흔적이라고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이제는 예, 직전 고점 좀 돌파를 좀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어, 좀 숨고르기 하고 있는 부분이 크다. 아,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일봉상 말씀을 드리면은 어, 마디 가격 십만 원도 일단은 돌파를 해서 그 위에서 일단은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, 수급 상당히 좋고요. 어, 그 다음에 프로그램까지 어, 뒷받침되고 있는 예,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음, 다시 한번 직전 고점도 try하러 움직임이 좀 나와줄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어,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, 반등 예, 나올 수 있고, 이 종목은 단기 트레이딩으로 해서 진행을 하시기보다는 예, 빠질 때 예, 모아서 진행을 하는 쪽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금도 이 관점은 당연히 유효하다 말씀을 드리겠고요. 오를 때 사시는 부분이 아니라 예, 밀렸을 때 예, 장기 모멘텀을 좀 확신을 하고 어, 분할 매수 공략을 진행을 해야 어, 더 많은 수익을 좀 얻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에프디에이 예, 승인 허가 뭐 이런 부분 예, 오월 달에 이제 진행이 되죠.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뭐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변동성이 한번 더 확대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한번 돌파 이후에 어, 다시 한번 또, 어, 이벤트 일정 다가와서 또 변동성을 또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
어, 중요한 거는 어차피 꽃놀이패입니다. 예, 장기적인 포지션, 예, 홀딩에서 진행을 하는 쪽으로 진행을 하면은 빠져도 공포감 없고요. 예, 왜냐, 분할로 모아가는 전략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, 예, 또 만약에 오른다라고 하면은 기존 물량 가지고 홀딩 포지션 유지하면서 수익을 더 어, 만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, 예, 꽃놀이패, 예, 이런 쪽으로 좀 마-, 마인드셋을 좀 가져가시면서 진행을 해야 좀 이 종목으로 큰 수익을 좀 많이 예, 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지금 말씀드리지만 뭐 신규 진입은 좀 애매한 구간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기존 예, 보유자 아, 영역 측면으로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분명히 또 못 사신 분들은 기회는 또 한 번은 올 수는 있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시고 천천히 흐름을 좀 보시는 게 예, 좋을 거라고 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. 어, 순항되고 있습니다. 예, 임상 관련해서도 뭐 회사에서도 많은 노력도 진행을 하고 있고 절차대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예, 부분이 아니라라고 하면은 예, 예상대로 흘러갈 아, 수밖에 없다. 아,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금일 특이 동향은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. 어, 구독자님들 위해서 뭐 실시간 정보 공유방, 어, 공유 대응방 오픈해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 예, 모든 정보 총망라해서 톡방에서 실시간 대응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예, HLB 종목으로 좀 고민이 많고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 꼭 방에 입장을 해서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. 예, 영상 네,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네, 에이치엘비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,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. 예, 아무래도 영상으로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점 좀, 어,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정보 공유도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어, 톡방에 꼭 입장을 해서 편안한 투자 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어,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